한중일 3국 불교도들은 제20차 한중일 불교 우호 교류대회 기간 중인 9월 7일 서울 인터콘티넨탈 호텔에서 공동선언문을 채택, 발표했습니다. 한국불교종단협의회 사무총장 월도스님, 중국불교협회 부회장 명성스님, 일중한 국제불교문화교류협의회 이사장 다케 가쿠초 스님은 2018년도 일본대회 개최 합의서와 공동선언문 채택 합의서에 서명한 뒤 공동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공동선언문은 삼국 불교도들을 대표해 한국불교종단협의회 사무총장 월도 스님이 낭독했습니다. 삼국 불교도들은 황금유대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세계불교 중흥에 기여하자, 수행과 실천으로 정토세상을 구현하자, 삼국 불자들의 우의와 연대로 세계평화에 기여하자 등 세 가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할 것을 결의했습니다.
이제 삼국불교도는 일불 제자로서의 사명감과 그간의 우호교류를 바탕으로 황금유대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아래와 같이 결의하였다. 첫째, 세계불교 중흥에 기여하자. 둘째, 수행과 실천으로 정토 세상을 구현하자. 셋째, 삼국 불자들의 우의와 연대로 세계 평화에 기여하자.
삼국 불교도들은 또 불교 우호 교류대회가 지향하고 올림픽이 추구하는 평화로운 세계 건설을 위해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적 개최가 2020년 일본 도쿄올림픽, 2022년 중국 베이징 동계올림픽의 성공 개최로 이어져 세계 평화와 인류 공영에 기여토록 한중일 불교도의 지극한 기도와 적극적인 성원을 보낸다고 기원했습니다. 공동선언문 발표에 앞서서는 삼국 불교 우호 교류의 지속가능한 교류 발전을 주제로 한 학술대회가 진행됐으며 제20차 한중일 불교 우호 교류 한국대회는 축하 만찬을 끝으로 공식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